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천대 약술형 논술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강의하는 목동씨 사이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학년도 가천대 간호학과 합격 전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대 논술은 올해 시행 4년차로 2025학년도에는 논술 전형으로 1,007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약술형 논술로 학생을 선발하는 학교들 중 가장 많은 수의 학생을 선발하는 만큼 학생들의 관심도 또한 가장 뜨거운 학교가 아닐까 싶습니다. 가천대 간호학과는 논술 전형으로 83명을 선발합니다. 올해부터 학생부 교과 성적을 전혀 반영하지 않고 논술고사 성적 100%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교과 20%를 반영했던 2024학년도와 비교하여 가장 큰 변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능 최저학력으로는 국어, 영어, 수학, 탐구 중 한 개 영역 3등급 이내를 요구하지만 탐구의 경우 두 과목 평균이 아니라 한 과목 3등급 이내를 요구하므로 부담스러운 조건은 아닙니다. 지원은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 또는 관련 법령에 의하여 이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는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즉 N수생, 검정고시 출신자, 외국계 고등학교 출신자 등 모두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한 고등학교에서 본인의 계열이 문과이더라도 이과로, 이과이더라도 문과로 교차 지원이 가능합니다. 다만 원서 접수 시 지원 학과 계열을 기준으로 시험을 보아야 하므로 문과 학생이 가천대 간호학과를 교차 지원한다면 이 경우 자연계열 기준으로 국어 6문항과 수학 9문항을 풀어야 합니다. 앞서 언급드린 바와 같이 올해부터 가천대는 논술 전형에서 내신 반영 없이 논술 성적 100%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교과와 논술을 반영하던 기존의 전형에서는 내신 관리가 다소 어려웠던 지역 명문고나 자사고 출신 등의 학생 중 일부는 지원이 어려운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에는 내신 9등급도 가천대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가천대 논술고사는 총 15문항으로 80분 1교시로 실시가 됩니다. 다만 계열별 특징을 고려하여 인문은 국어 9문항에 수학 6문항을, 자연은 국어 6문항에 수학 9문항을 풀어야 합니다.
배점은 한 문항당 10점으로 기본 점수 850점과 논술고사 150점을 더해 총 1000점 만점을 기준으로 성적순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답안지는 원고지 양식이 아니라 직사각형 모양의 답안 공간이 여러 개 있는 A3 크기입니다. 시험 과목으로는 국어와 수학을 준비해야 합니다. 국어 출제 범위에서 특이한 점은 고1 국어, 화법과 작문, 언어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고1 국어를 언제 공부하지? 화법과 작문을 선택했는데 언어는 또 어떻게 대비해야지라는 걱정이 생길 수 있겠죠. 특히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는 수능 선택 과목이어서 선택 여부에 따라 불합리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불합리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음에도 언급된 범위를 포함시킨다는 것은 문학 독서 중심으로 문제를 출제하고 화법과 작문, 언어는 고1 국어 핵심 개념 수준으로 쉽게 그리고 출제 비중은 낮게 하겠다는 숨은 의미가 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수학의 출제 범위는 수1, 수2로 수능 공통 과목만 시험을 보기 때문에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중 어떤 과목을 선택하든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수학 난이도를 보면 EBS 수능 특강 기준으로는 레벨 2 중심으로 기본 문항이 구성되지만 레벨 3 중에서도 난이도 하에 해당하는 문항이 일부 출제됩니다. 그렇다면 시험에 대한 대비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국어는 EBS 수능 특강 수능 완성에서 문학 작품이나 독서 지문을 그대로 가져와 문항을 출제합니다. 즉 EBS 교재 연계율이 90% 이상입니다. 화법과 작문, 언어는 출제 비중이 낮고 독서 문학 중심으로 문제가 출제됩니다. 따라서 EBS 교재에 수록된 작품이나 독서 지문을 이해하고 요약해서 정리하는 것부터 공부를 시작해야 합니다. 수학도 EBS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에 있는 문항을 가져와 단순하게 숫자 변형 혹은 개념과 원리를 이용한 깊이 있는 변형을 하여 출제를 합니다. 다만 정답만 맞추면 되는 수능과 달리 풀이 과정을 서술해야 하는 주관식 형태로 출제되기 때문에 수학적 기호를 사용하여 개념과 원리를 논리적으로 간결하게 서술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 합니다.
가천대는 아직 2024년도 입시 결과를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수시 입시 결과를 살펴보실 때에는 각 전형별 전형 비율과 수능 최저 등을 참고해야 합니다. 2023학년도 교과 논술 전형에 대한 입시 결과만 잠깐 살펴보자면 학생부 교과 40%, 논술 60%를 반영하고 수능 최저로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 1개 3등급을 요구하였습니다. 합격자 70%에 해당 등급 컷은 3.34였으며 논술 합격 개수는 11.8개였습니다. 2024학년도 가천대 논술 전형에서 간호학과의 경우 모집 정원 83명에 3,848명이 지원하여 46.36대 1이라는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입시 결과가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지는 않았으나 최근 가천대 설명회에서 확인한 바로는 합격자 70% 컷이 논술 15개 문항 중 12.9개이며 합격자 90% 컷이 12.7개입니다. 올해는 내신을 반영하지 않기 때문에 합격 개수에도 일정 부분 영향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4학년도 정시 입결도 아직 발표되지 않았으며 2023년도 정시 입결은 국어, 수학 중 우수한 순으로 35%, 25%, 영어 20%, 탐구 20%를 반영하고 자연은 미적분이나 기하, 과탐을 우수한 순으로 5%, 3%를 가산점으로 부여하여 나온 결과가 보시는 바와 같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나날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아직도 입시의 방향을 잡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입시 결과를 고려하여 수시 다른 전형이나 정시에서의 합격 가능성을 먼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천대 약술형 논술 전형에 가장 적합한 지원 대상은 내신 모의고사 성적이 낮아서 수시 주요 전형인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 정시 전형의 지원이 어려운 학생입니다. 앞의 입시 결과를 고려하여 타 전형으로 합격이 어렵다고 판단이 된다면 수시 역전의 기회 전형인 가천대 약술형 논술에 적극적으로 도전해야겠습니다. 냉정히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되면 빠른 결단을 해야 합니다. 막연하게 내신 또는 정시를 대비하면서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는 것보다 특히 3등급 이하인 학생의 경우라면 공부 과목을 약술형 논술 과목인 국어와 수학 두 과목으로 또 수능 최저 한 과목으로 줄여서 한정된 공부 역량을 집중 투자하는 것이 합격 가능성을 높이는 지름길입니다.
이상 2025학년도 가천대 간호학과 약술형 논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혼자만의 준비와 대비가 불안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2025학년도 가천대 간호학과 논술 중 약술형 논술고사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차별화된 1대1 무료 상담을 받고 싶은 분들은 약술형 논술 전문학원 목동씨 사이트의 문을 언제든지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